자, 봅시다. 모든 항이 정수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에이엔에서 너의 최대랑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이거 딱 봐도 인수분해 해야 될 것 같죠? 음. 자, 삼, 일. 자, 뭘로 해야 될까? 사랑 이로 쪼개주시면은, 어, 이렇게 하면은 육, 이렇게 하면 사니까 여기에 플러스, 여기에 마이너스 되겠죠? 여기 에이엔들이 원래 붙어 있는 거고. 그럼 얘를 바탕으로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여기도 사실 n이 하나씩 붙어 있는 거죠? 에이엔이 삼분의 사엔 또는 마이너스 이엔이 된다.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 라는 걸 인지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모든 항이 정수라고 했으니까 얘 같은 경우는 n이 삼의 배수일 때만 에이엔이 될 수가 있겠다. 요 정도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에이엔이 아무튼 너 또는 너로 만들어지는 상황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요거를 구해달래요. 자, 일단 우리 최소값을 구하는 거는 정말 쉽겠죠? 음, 결국에 너는 양수고 너는 음수니까 에이엔이 싹 다 너로다가 구성될 때가 최소가 되겠죠. 그죠? 그럼 그때 첫 번째 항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 구해보면은, 자, 너 첫 번째 항 마이너스 이고요. 너 삼십 번째 항 마이너스 육십이고 이로 나눠주고 항의 개수만큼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구백삼십 되겠다라는 거 우리 어렵지 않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에서 뭔가 좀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만 되게, 음, 헷갈릴 거예요. 자, 이거는 어떤 식으로 구하는 게 좋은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잘 봐봐. 너를 우리가 쭉 한번 나열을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이 요런 식으로 되겠죠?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여섯, 아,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이에요. 자, 결국에 너가 될 수 있는 거는 삼의 배수인 항만 되는 거니까 너 대신에 여기다가 n자리에다가 삼는 사로다가 대체를 하고, 너 대신에 여기서 n자리에다가 육 넣은 팔로 대체를 하고, 요런 식으로 그 삼의 배수에 해당하는 항들을 이렇게 최대한 양수로 바꿔준 게 바로 요것의 최대값이 될 거다라는 거를 우리가 인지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을 두 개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자, 자, 일단은 요 x표를 안 치고 이 너네들을 갖다가 쭉 더해주면은 그게 이거죠. 그죠? 거기서 요 삼의 배수에 해당하는 항들을 없애주는 작업을 일 번으로 하고, 두 번째는 거기다가 이제 너에다가 n에다가 삼의 배수 넣은 거를 더해주는 작업을 해서 우리가 large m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요 x표가 없을 때 그냥 싹 다 더해버리면은 그게 아까랑 똑같이 마이너스 구백삼십으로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삼의 배수를 넣었을 때만 따져보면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팔 이런 식으로 가서 맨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육십까지 나올 텐데 너네들을 갖다가 일단은 싹 다 더해볼게요. 음. 너네들을 싹 다 더하고 거기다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여기다가 붙여줌으로써 요것들을 상쇄하는 거를 일 차적으로 해볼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너네를 다 마이너스를 미리 좀 붙이는 식으로 가도 되겠죠? 자, 너 그러면은 삼의 배수인 항들만 뗀 거니까 항의 개수 열 개죠. 그럼 너부터 너까지 합을 구하면은 육 더하기 육십 나누기 이 곱하기 십이니까 삼백삼십 될 거예요. 일단 여기다 삼백삼십을 더해주면은 이것들을 없앤 효과를 이제 내는 거고요. 거기다 너네들을 더해봅시다. 자, 너네들은 뭐야? 사, 팔, 십이, 십육 요런 식으로 가서 여기다가 n에다가 삼십 넣으면은 맨 마지막에 사십 나오겠죠? 이것도 역시나 항의 개수 열 개 되고 너네를 갖다가 싹 다 더해서 여기다가 붙여주면 되겠죠. 그죠? 자, 하면 뭐야? 사 더하기 사십 나누기 이 곱하기 십이니까 이백이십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이백이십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은 최소가 너, 최대가 너야. 그러면은 너에서 너를 빼주게 되면은 결국에 이거 두 개가 상쇄되고 둘이 더한 오백오십이 정답이 되겠죠? 우리 요거 무조건적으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조금 더 고능한 풀이로 간다면은 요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결국에 최대에서 최소를 뺀다고 하면은 여기서 만들어지는 항들의 차이만 보면 되는 거야. 자, 결국에 너를 갖다가 너로 대체를 해야 되겠고 결국에 똑같은 게 다 겹쳐서 음, 뺄 때 좀 상쇄가 된다는 걸 생각하면은 자, 너랑 너의 차이가 몇이야? 십. 너랑 너의 차이는 이십. 결국에는 이 차이도 계속해서 규칙적으로 나오겠죠? 음, 그러면 십, 이십, 삼십 요런 식으로 쭉쭉쭉 갈 거야. 결국에 첫 번째 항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 삼의 배수에 해당하는 항들만 겹칠 거야. 그럼 너가 겹치는 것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어서 총 열 개 겹치겠지? 그럼 맨 마지막 거는 백 되겠죠? 그럼 요것도 결국에는 총 열 개가 되는 거고 너네 갖다가 싹 다 더하면은 오백오십이 되고 그게 요것이 된다. 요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도 있겠죠. 근데 꼭 요렇게 풀어야만 한 필요는 없지만 음, 우리가 사후적으로는 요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수학적으로 머리를 머리를 뭐라고 하냐? 음, 사고력을 좀 늘려볼 수 있겠죠? 저도 사실은 처음 문제 풀 때는 요런 식으로 풀었어요. 음, 하지만 해설을 찍다 보니까 어, 좀 사후적으로는 요런 관점에서도 문제를 풀 수 있겠다 해서 소개를 드려봤고, 결국에는 좀 내가 실전에서 못할 풀이라도 사후적으로는 연습을 해보는 게 우리의 수학적 사고력을 늘리는 데 도움되니까 요것도 한번 다시 풀어보는 과정에서 따라해 보도록 하세요. 여기까지 할게요.